좋은신문TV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You were mine, but it's time to say goodbye. Didn't know that the honeymoon's just a phase. Now I understand, I learned it firsthand with you. Thought it would last forever. Oh, you should have loved me better. Should have loved me better. 'Cause we might still be together before we split up.
오셔서 설교를 해주시고 이렇게 공포를 해주신 우리 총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총회 분립위원장님과 또 부원들께 감사를 드리기 전에 그동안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분립위원장이 저하고 친구지만은 너무 물렁물렁해가지고 총회에서 제출한 합의안 대로 이렇게 분리를 해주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상대 쪽의 말을 듣고 그동안 너무나 분립을 미루고 우리가 굉장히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만도 많았는데 그래도 강제 분립이라는 카드를 써서 오늘 이렇게 분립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분립위원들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새한서노회가 이제 분립 과정 가운데 정말로 산고의 그 진통의 과정을 우리가 거쳐서 이렇게 새한서노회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험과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신다고 했는데 이런 진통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 새한서노회가 탄생되었기 때문에 아마 새한서노회는 앞으로 정금과 같이 정말 아름다운 노회로 발전할 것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인사의 말씀을 가름합니다.
노회전에 분립됐으면 잘 된 겁니다. 그래도 이쪽도 달래고 저쪽도 달래고 따지고 보면 한 형제고 한 노회였는데 이렇게 된 것이 너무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좋은신문TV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